반갑습니다. EVAYOGA 에바입니다. 이번 영상은 딥 스트레칭 영상입니다. 모든 플로우의 마무리를 이 영상으로 해주신다면 아주 좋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자, 먼저 매트 중간에 비라사나로 앉겠습니다. 무릎은 구부리고 발 등이 바닥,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는 비라사나입니다. 허리는 곧게 펴시고 하복부를 꽉 조인 상태에서 깍지를 껴 팔을 뒤집습니다. 팔은 귀 옆까지 끌어올립니다. 팔을 귀 옆까지 끌어올렸을 때 가슴이 흉곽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흉곽은 부드럽게 만들어주시고 하복부는 조여 척추는 위로 끌어올린 상태, 어깨가 위로 올라붙지 않도록 어깨는 아래로 꾹 눌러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앞으로 밀며 시선 천장, 팔도 뒤로 최대한 밀었다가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뒤로 뽑아 시선은 배꼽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최대한 열어 나의 흉추와 요추가 만나는 부분에서의 back bend, 내쉬는 숨에 시선은 배꼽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가슴을 힘껏 열었다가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뒤로 뽑아주세요. 천천히 상체 들어 시선은 정면인 상태에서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바로 오른쪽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나의 몸은 왼쪽으로 기울여 side bend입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앞으로 숙이며 엉덩이를 들었다가 이번엔 엉덩이를 왼쪽으로 옮겨주시고 다시 한번 side bend. 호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로 손도 바로 양손 바닥을 짚어 tabletop pose부터 갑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이 바닥, cat and cow 가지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내쉬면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며 배꼽입니다. 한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발은 정상 척추 정렬을 만들어주시고 손은 조금만 앞으로 보내 지금 양발끝 무릎을 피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자세 천천히 잡겠습니다. 한쪽 무릎씩 움직이고 골반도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down dog. 이미 이 자세는 내 몸을 이완시키는 자세이기 때문에 충분히 몸이 풀어져 있는 상태이지요. Down dog 자세 정확히 잡으시고 골반을 양옆으로 움직이시거나 그대로 한 다리씩 구부리면서 좀 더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리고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골반까지 열어줍니다. 그대로 이 발을 무릎을 구부려 투, 고관절을 힘껏 열어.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손바닥으로 바닥 강하게 밀며 어깨 위로 끌어올리시고, 셋, 고관절을 최대한 열어, 넷, 다섯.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다리를 앞으로 보내 비둘기 자세 준비합니다. 자, 무릎과 발이 바닥에 닿은 상태인데요. 나의 무릎선과 발끝선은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세요. 나의 오른발 뒤꿈치가 몸쪽으로 너무 가까이 붙는다면 나의 오른 무릎 혼자 많은 무게를 지탱하느라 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나의 오른 발끝은 무릎선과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후. 자, 먼저 천천히 양손은 가슴에 합장을 하시고 나의 왼팔 팔꿈치가 오른 무릎 옆으로 오도록 그대로 가슴에 합장, 트위스트, 시선은 천장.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더 깊게 그대로 나의 왼손 손등은 바닥 가까이 내려놓으시고 오른팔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하나, 둘, 셋. 천천히 손은 바닥. 한 번 더. 양팔은 위로 끌어올려 시선 천장. 호흡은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팔은 앞으로 보내 양손은 포개시고 이마가 손등에 닿게. 호흡은 하나, 둘, 셋. 상체 일으킬게요. 양손은 바닥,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힘껏 뻗었다가 다시 제자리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고관절을 열어주세요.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툭, 골반 완전히 열어 호흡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발끝을 당겨 매트 앞과 평행하게 둡니다. 발끝이 무릎 선까지 오도록, 뒤꿈치가 너무 몸 가까이 오도록 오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지금 그대로 천천히 가슴에 합장. 나의 오른발 팔꿈치가 왼 무릎 옆으로 갑니다. 트위스트 합장하셔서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오른손 바닥으로 뻗으시고 왼손 끌어올려 호흡 3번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손이 바닥이고요. 다시 한번 상체를 일으킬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 위로 끌어올리며 호흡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손은 바닥, 양손 포개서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천천히 상체 일으켜 볼게요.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냈다가 천천히 down dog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지금 뒤꿈치를 힘껏 들어 올리시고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낮추어 시선은 손과 손 사이를 바라봤다가 내쉬는 숨에 down dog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뒤꿈치, 무릎, 시선 정면을 바라보다가 down dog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이번엔 호흡 들여 마시며 무릎을 깊이 구부렸다 점핑으로 다리는 크로스로 제자리에 앉습니다. 자, 다리 앞으로 뻗어 파스치모타나사나부터 같이 갑니다.
발끝 당기시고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양팔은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앞으로 밀어 양손 발목, 발 다 좋아요. 가능하시다면 발 뒤쪽으로 왼손이 오른쪽 손목을 잡아 가능하신 만큼 밀착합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들여 마시고 내쉬며 하복부를 좀 더 앞으로 밀어요. 둘, 내쉬는 숨에 상체를 조금 더 앞으로 밀어줍니다. 셋, 발끝 몸쪽으로 정확히 당기세요. 넷, 숨 참지 마시고 크게 천천히 호흡합니다. 다섯, 손이 풀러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으로 낮추세요. 자, 이번에 나의 왼 오른다리 먼저 발등이 바닥에 닿게 무릎 가까이 붙이시고요. 상체를 뒤로 보냅니다. 손바닥과 팔꿈치가 바닥에 닿게 나의 왼다리 정렬은 틀어지지 않게 등허리가 많이 떨어져 있다면 가능하신 만큼 배꼽을 아래로 꾹 눌러 상체를 끌어올리세요. 시선은 발등을 바라보시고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배꼽을 꾹 누르세요. 넷, 다섯, 천천히 바닥을 짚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다리 바로 하셔서 반대발 갑니다. 반대 나의 왼다리 역시 접어서 발등이 바닥에 닿게 무릎과 무릎 사이 붙여주시고요. 오른발 발등이 정면으로 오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손바닥과 팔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자리에 누워 등 허리가 많이 떨어져 있다면 배꼽을 한 번 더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 시선은 발등을 바라봅니다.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을 밀며 자리에서 일어나시고요. 다리 앞으로 뻗어 살살살살 털어줄게요. 무릎에 자극이 많이 가지요. 살살살살 털어주시고 발끝도 툭툭툭툭 부딪혀줍니다. 자, 이번에 나바아사나를 같이 합니다. 발바닥, 바타코나아사나 나비 자세를 같이 합니다. 발바닥을 붙여주시고 양 다리 양옆으로 넓어지게 만들어주시고요. 양손으로 깍지 껴서 발을 잡으셔도 좋고 양쪽 발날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호흡 들여 마시며 상체를 힘껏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가능하신 만큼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복부를 앞으로 밀어주세요. 둘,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셋, 내쉬는 숨에 상체 좀 더 깊이 내려갑니다. 다섯, 천천히 상체 자리에서 일으키시고요. 그대로 양다리 양옆으로 뻗어주세요. 자, 먼저 나의 몸통을 돌려 오른쪽 다리를 바라보시고 손바닥, 손바닥 가능하시다면 팔꿈치까지 가능하신 만큼 상체 나의 오른 다리와 가까이 가져갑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나 이번엔 반대쪽으로 역시 손, 손, 내 몸통 완전히 다리를 바라본 상태로 가능하신 만큼 서서히 서서히 내 몸 다리와 가깝게 낮춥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닥에 밀면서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자, 이번에는 나의 다리 바로 안쪽에 나의 양손이 위치할 겁니다. 역시 양손 바닥에 짚은 상태, 손바닥에서 좀 더 가능하시다면 팔을 구부려 발꿈치가 바닥, 좀 더 가능하신 만큼 상체를 서서히 앞으로 밀어 허벅지 안쪽 내전 근육 이완합니다. 물론 햄스트링도 이완이 될 거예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을 밀어요. 자리에서 일어나고요. 역시 나의 왼다리 안쪽 바닥에 양손이 닿을 거고요. 다시 한번 서서히 내 몸 앞으로 가능하신 만큼 내려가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을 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자, 이번에가 진짜입니다. 이번엔 앞으로 내려갈 겁니다. 박쥐 자세요. 자, 그런데 힘드시다면 가능하신 만큼만 내려가셔도 돼요. 하지만 아, 힘들어 난 못해, 일어날 거야, 포기만 하지 마시고, 포기만 하지 마시고 끝까지 가능하신 만큼 그대로 자세를 버티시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은 10번 할 거고요. 그냥 자세를 유지한다. 너무 많이 안 내려가도 돼요. 포기하지 말고 내 할 수 있는 최선에서 자세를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능하신 만큼 서서히 내려갑니다. 손바닥만 닿아도 좋고요. 조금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도 살짝 구부려 보시고 지금부터 카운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으로 바닥을 밀며 서서히 서서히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대로 손 뒤로 짚으시고 다리 탈탈탈탈. 오늘 저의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이 살짝 찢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아, 오늘 이 자세는 피해야 되겠다 하고 저는 깊이 내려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하시다가 평소와는 다른 불편한 느낌이라면 저처럼 이렇게 자세를 살짝 건너뛰면서 하셔도 좋아요. 자, 다리 탈탈탈탈 털어주시고 엄지발가락 툭툭툭툭 두드려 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리에 눕겠습니다. 자, 자리에 누운 상태로 먼저 나의 양 다리를 모두 들어서 나의 다리를 정강이를 크로스하겠습니다. 자, 정강이 크로스한 상태로 가슴 깊이 끌어당겨 주세요. 천천히 편안하게 호흡.
자, 이번엔 반대 나의 왼다리가 앞으로 오도록 정강이 크로스 하셔서 다시 한번 다리를 몸쪽 최대한 가까이 끌어당기시고 편안한 호흡. 자, 이번에 나의 오른 다리가 완전히 허벅지 옆으로 넘어가 다리 완전히 꼬은 상태로 한 번 더 몸쪽으로 다리를 끌어당기세요. 그 전에 정강이만 크로스 했을 때보다 나의 오른쪽 고관절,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굉장히 많이 당기는 거 느끼실 거예요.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바로 하셔서 역시 반대 나의 왼다리가 완전히 허벅지 위까지 올라가 다리를 꼬아주시고 역시 몸쪽으로 당긴다면 지금 나의 왼쪽 고관절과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엉덩이 쪽 굉장히 많이 당길 겁니다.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다리를 풀어주시고 양 무릎을 세워 이 무릎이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허리 좌우 균형 잡기, 골반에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양손은 손등이 바닥에 닿게 양팔을 양옆으로 한 상태에서 양 무릎은 90도만큼 구부려 세우세요. 허벅지도 내 몸통과 90도만큼. 자, 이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과 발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놓으시고 시선은 왼쪽을 바라봅니다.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는 숨에 다리를 위로 끌어올리시고 이번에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내려갑니다. 시선 역시 오른쪽입니다. 호흡은 하나, 발이 내 몸에 가까울수록 훨씬 더 편하네요. 발을 멀리 멀리 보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들어 그대로 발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반 물고기 자세를 할 텐데요. 그 다음에 또 자세를 하나 연결해서 할 텐데, 이거 그 자세는 제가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자세이지만, 아이, 마이크로 어떻게 <laughs> 좋아하지 않는 자세이지만 자세를 편식하면 안 되겠죠. 자, 어쨌든 엉덩이를 들어 나의 손바닥이 바닥에, 손등이 엉덩이에 닿게 양손을 손 밑에 넣으세요. 자, 그대로 다리는 펴주시고요. 뒤꿈치 엄지 붙인 상태. 자, 이제 나의 어깨를 들어 양팔 팔꿈치를 몸 안으로 말아 넣어줍니다. 자, 이제 팔꿈치를 구부려 세우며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합니다. 호흡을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허리가 별로 좋지 않으신 분은 이 자세는 하지 마세요. 허리가 튼튼하신 분 저랑 같이 양 무릎을 구부렸다가 그대로 한 다리씩 뻗어 올립니다. 아이고 허벅지야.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둘, 다리 각도 45도, 셋, 넷, 다섯. 무릎을 구부리시고 천천히 자리에 누워서 손을 빼주시고요. 별로 안 좋아하는 자세예요. 이 자세가 허리에 자극이 많이 가거든요. 특히 손을 이렇게 앞으로 뻗으면서 금방 했던 그 자세를 하는 거 있죠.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숲다 파스모타나사나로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대로 두 다리를 들어 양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엄지발가락을 걸어 밝게 당기시고 다리를 상체와 밀착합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를 내려 그대로 자리에 사바아사나로 눕습니다. 뒤꿈치는 골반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발끝에 힘 툭 풀으시고 양손 엉덩이에서 한 뼘 떨어진 곳에 손등이 바닥 손끝 아래로 쭉 밀었다가 힘 툭. 고개도 나의 정확히 중앙에 턱을 살짝 당긴 상태로 호흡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휴식할게요. 1분에서 2분 정도. 조용히 휴식을 할 수가 없네요. 너무 시끄럽습니다. <laughs> 일어나 볼까요? 고개는 양옆으로 왔다 갔다. 손발은 꼼지락꼼지락. 아, 정말 싫습니다. <laughs> 아니, 이 집 공사는 이 집에 이사 온 지 한 달인데 한 달 내내 이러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까요? 너무 열받습니다. 바로 일어나죠. 무릎 구부려 내 몸 오른쪽으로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마무리를 제대로 못해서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요. 어쨌든 어떻게 딥 스트레칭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금방 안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